제가 소녀의 세계에 대한 에피소드를 하나 말해주자면, 추석 때 저희가 친척이 거의 다 비슷비슷해요, 나이가. 근데 제가 가자마자 큰 집에서 다들 소녀의 세계 그 고라니 파트를 틀어가지고
동물 연기 준비했습니다. 고라니입니다.
제가 이렇게 앞에 있는데 일부러, 그건 일부러지. 고라니 그 파트만 계속 틀고, 어? 나빴어 아주. 안 되겠어. 고라니 볼 거면 용돈 주고 보라 그래야겠어. <laughs> 그거는 공짜로 볼 수 없어. 볼 수 없어.
얼마면 될까?
4달러.
내가 오니까 일부러 그 아린 고라니 <laughs> 져가지고 그거 본다니까 진짜로. 굳이? 날이 순환시대. 진짜 날이 순환시대. 아린 순환시대.